제가 지금 프랑스 혁명이 시작된 바스티유 광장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눈앞에 펼쳐져 있는 이곳이 그 바스티유 광장입니다. 원래 이곳은 바스티유 요새가 있던 자리인데요. 프랑스 왕정에 반대하는 세력을 가두던 감옥으로 사용하면서 절대왕정의 상징이 됐던 곳이죠. 바로 이곳이네요. 프랑스 대혁명이 시작된 바스티유 요새가 있었던 그곳입니다. 인류 역사의 위대한 전환점이었던 프랑스 대혁명이 천칠백팔십구 년 칠월 십사일 날 이곳에서 시작됐다라는 그 팻말만 남아있을 뿐 요새는 이제 사라졌습니다. 당시 프랑스 국왕 루이 십육 세의 무능함과 특권 계급의 탐욕으로 피폐한 삶을 이어가던 파리 시민들이 바스티유 감옥을 습격하면서 혁명의 불길이 치솟게 된 거죠. 사실은 이 자리에서 근대사가 시작된 거거든요. 근데 지금 그 장소에는 은행이 들어서고 지나가는 사람들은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아요. 그냥 무심히 스쳐 지나갈 뿐입니다. 이곳에서 우리의 역사가 바뀌었는데 말이죠. 사람은 나면서부터 자유롭고 평등하다. 정부를 움직이는 힘은 국왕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국민에게 있다. 세상의 패러다임을 바꾼 그들의 절규가 귓가에 울리는 듯합니다.